가볍게 인사 한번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MC를 맡은 버드입니다. 네, 인터파크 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두 번째 공연 뮤지컬 웨스턴 스토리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드리겠습니다. 피크닉은 인터파크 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 및 소개하고 고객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그런 프로모션이라고 하네요. 오늘 공연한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은 인사할 수 없으니까 저희 배우들이 대표로 관객분들에게 간단하게 인사 또는 소감 한마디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해리 씨부터 차례대로.
네. 안녕하세요. 김해리입니다. <laughs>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돌아가시는 길도 조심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빌리 역의 김지철입니다. 네. 오늘 어버이날인데 뜻깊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 부모님께 전화를 못 드렸다면 늦었지만 전화 한 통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시는 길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요새 유니플렉스 극장이 사실 굉장히 큰 극장인데 이렇게 공연할 때마다 저희가 항상 시작하기 전마다 저희끼리 늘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다는 얘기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객석 많이 많이 채워주시고 많이 많이 웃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남은 한 달 동안도 저희 불태워서 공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요새 여러분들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니 링고의 원종환입니다. 오늘 또 어버이날인데 또 뜻깊은 날에 아까 저희 어머니 목소리가 나와서 저는 어머니에게 출연료를 지급했고요. 정정당당하게 나오셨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계속 열심히 또 연구하고 또 해서 새로운 것과 많이 가져와서 여기 있는 배우들이 저처럼 재연에 사면에 다시 돌아올 수 있게 그렇게 만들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괜찮죠? 네. 어쨌든 계속 응원해 주시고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인 존슨 역의 전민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날씨도 좋고 이제 밖에 나들이도 가실 수 있는데 이렇게 공연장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마지막 공연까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와이어트 어프 역할.
저 우는 줄 알았네.
<laughs> 세 번 떨어져요. 안녕하세요. 와이어트 어프 역할의 김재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언제나 뭐 오늘 뭐 하지 고민을 하는 공연인데 그래도 늘 잘 웃어주시고 하고 나면 그래서 행복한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요. 어버이날, 예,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시고, 예, 집에 돌아가셔서 맛있는 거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laughs> 그 뮤지컬 웨스턴 스토리와 함께한 두 번째 저도 소개를 해야겠군요.
해야죠.
네, 정재헌입니다. 버드 역입니다. 네. 오늘 너무 너무 하루하루 너무 행복하게 너무 즐겁게 하고 있고, 초연에 이어서 재연도 항상 새롭고 흥미진진하고 스릴 넘치는 공연 아주 진심으로 진심 다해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라서 너무 정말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뮤지컬 웨스턴 스토리와 함께한 두 번째 피크닉이 관객분들 마음속에 즐거운 소풍 같은 추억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계속될 세 번째, 네 번째 피크닉 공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전에 공지해드린 것처럼 10일 피크닉 마지막 공연 종료 후 구매 아이디에 뮤지컬 웨스턴 스토리 JML 사용 가능한 2,000원 또봄 쿠폰을 발급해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뮤지컬 웨스턴 스토리는 6월 9일까지 계속되니까 저희 또봄 쿠폰 사용하셔서 한 번 더 서부로 저희 다이아몬드 살롱으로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마지막으로 포토타임을 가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배우분들 좀 모여주시고, 네, 가운데로 모이겠습니다. 자, 상수부터 네, 5초씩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네, 정면. 네, 하수 쪽. 자, 한 걸음 뒤로 오셔서 2층 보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유롭게 한번 보시고 그럼 이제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네, 네, 앞으로 오시고. 자, 저희 커튼콜처럼 제인이 신호를 주면 인사를 하고 저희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갈게요.